안녕하세요. 홍성 수지부동산입니다. 음, 여기가 홍성군 음, 구항면입니다. 아, 십여 가구, 어, 십여 가구 정도 이렇게 모여 사는 어, 한적한 곳에 있는 어, 귀촌용 토지 하나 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대가 높아서 어, 전망이 예, 상당히 좋은데요. 아, 바로 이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 아, 이 토지인데 이 주위에는 음, 이렇게 어, 한 십여 가구 어, 이렇게 모여 어, 사는 어, 저쪽도 어, 민가가 있고요. 어, 바로 앞에 신축 음, 전원주택이 있는데요. 이렇게 에, 지대가 아, 이렇게 높아서 어, 이렇게 전망이 예, 시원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축물은 어, 회사인데요. 어, 장갑, 장갑 만드는 어, 회사라고 하네요. 어, 어쨌든 이렇게 어, 전망이 좋습니다. 이 토지인데 어, 우선 경계를 좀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생긴, 음, 이렇게 생긴 토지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서 설명을 드리는데 요 일부가 전입니다. 여기 배추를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여기가, 어, 여기 이렇게 일부가 전이고요. 아, 이쪽 부분이 대지가 있습니다. 아, 대지가 아, 이백십구 평입니다. 요 대지가 이렇게 해서 어, 이백십구 평인데 이렇게 주택이 있었습니다. 예, 주택이 있었는데 아, 이 주택은 여기 있었는데 어, 전부 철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쪽으로 전체가 아, 전입니다. 어, 전인데 어, 요쪽 여기 세모지개 전, 그 다음에 이 전체 전이 총 어, 천삼백구십오 평입니다. 전이. 그리고 대지가 이백십구 평인데요. 그래서 전체 평수가 천육백십사 평입니다. 천육백십사 평 전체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건 도로, 어, 이건 음, 마을 도로고요. 구거가 이쪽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로가 여기쯤에 배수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도로와 구거가 있어서 어, 이 대지, 이, 이 대지에 에, 주택 신축 전체 가능합니다.
음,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저쪽, 어, 밭은, 음, 별도로 좀 이따가 올라가면서, 어, 밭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참고적으로 저쪽 뒤에 여기서 한 삼백오십여 미터, 어, 정도, 어, 떨어져 있는데요. 어, 철탑이 있죠. 음, 그 철탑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그 고객님들이 민감하게 생각하시는데, 어, 제가 자료를 좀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어, 이 한국전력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일 한국전력 자료인데요. 어, 백오십사 킬로볼트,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송전선에서 육십 미터 떨어져 있을 때, 에, 뭐, 어, 이런 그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요 정도, 어, 지금 여기가 팔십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재면은, 어, 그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음, 마이, 마이크로 T죠. 마이크로 T, 에, 정도. 그래서 세탁기나 에어컨 정도의, 에, 그 자개, 자개, 에, 형성이 그 정도뿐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삼백사십오 킬로볼트도, 어, 육십 미터 떨어지면 냉장고하고 거의 비슷한, 아, 자계를 가지고 있다. 음, 그래서 전자파를, 그런 정도의 전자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 이렇게, 예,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실제, 에, 이렇게 그, 어, 여기서 한 삼백오십여 미터, 어, 직선거리로 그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쪽이, 이쪽이 대지 부분인데, 어, 어쨌든 여기 주택을 철거한 자리라서, 어, 이렇게 별도로 토목공사가, 어, 필요 없습니다. 음, 저쪽, 음, 옆으로도, 어, 이렇게 그, 음, 주택들이 있고요. 음, 이쪽은 깨를 심어 놨는데 이쪽도 전체, 예, 그 물건지고요. 저 한 계단 위에 또 한 계단 위에 이렇게 세 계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쪽 부분에 가서, 어, 설명을, 예, 드리겠습니다. 어, 이 단계 부분에, 예, 올라왔는데요. 이쪽 부분도 전부, 어, 물건지에, 예, 해당합니다. 어, 여기가, 어, 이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음, 밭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어, 그쪽 부분이 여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어, 이렇게 같이, 어, 그래서, 어, 나중에 이렇게 주택 신축 하실 때 저쪽 대지 부분이 아니고, 어, 오히려 이쪽 이, 어, 이 단계 부분, 이쪽 부분, 어, 별도로, 어, 이렇게 건축 허가를 내서, 어, 이쪽에 주택을 신축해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삼 단계 부분 그쪽에 가서, 어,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 삼 단계 부분인데요. 음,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러, 요렇게 되어 있는, 어, 밭인데요. 이렇게 밭입니다. 어, 이쪽 이 우위로도, 어, 이렇게 물건지에 해당합니다. 음, 그래서 이쪽 부분이, 음, 이 마을, 여기가, 어, 전체 마을이면, 이렇게 전체가, 아, 이 마을이면, 어, 이쪽 삼 단계 부분에서는 이 마을들이 저 밑으로 아래로 이렇게 보입니다. 내려다 보이죠. 어, 이쪽, 이 뒤에 산들은, 이 뒤에 산들은 전체가 다, 아, 연산서씨인가요? 연산서씨, 어, 그 종중, 종중 땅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쪽 그, 어, 구항의 연산서씨, 예, 그 분들이 많이 사시는데요. 어, 어쨌든 이쪽 뒤는, 어, 이렇게 그, 어, 전체 산들이 다, 아, 이 종중 땅입니다. 그래서 이쪽, 어, 삼 단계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염소 방목이라든가, 아, 닭, 아, 닭, 이렇게 방목, 이런 것도 계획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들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어, 구항에, 아, 십여 가구 이렇게 모여 사는 한적한 곳에, 아, 귀촌용 토지, 어, 어, 상당히 그 저렴하게 나온, 어, 토지입니다. 음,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지가 이백십구 평에 전 천삼백구십오 평이고요. 그래서 총 천육백십사 평인데요. 어, 매매가가 이억 원입니다. 그래서, 어, 평당 환산을 하면 평당 십이만 사천 원 정도 되는데요. 어, 대지 들어있고, 어, 이렇게 그 한적하게, 에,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좋은 곳에 어, 귀촌용 토지로 어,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어, 평당 십이만 사천 원, 어, 계획관리 지역에 이 가격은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어, 가격입니다. 어, 주택 다 철거해서 어, 전부 이렇게 평지로 어, 되어 있는 어, 물건지입니다. 여기서 면 소재지가 한 칠 분 정도고요. 어, 홍성 시내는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홍성 아이씨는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십여 가구 모여 사는 한적한 곳에 귀촌용 토지, 예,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귀촌용 음, 토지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구독 버튼 눌러 놓으시면, 어, 신, 어, 신규 매물 등록 시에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토지에 대한 설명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